그 부장님들 그 기다려보세요 님들. 아직 보여준 게 없다니까 그러네. 지금 60년 생존이야. 아직 보여줄 게 많아요 님들. 아, 뭐 벌써 그냥 됐나 찡찡대네. 그 에임 잠깐 한번 그 틀어졌다고 그 AK 소음기는 애초에 그렇게 튀는 거라니까. 내가 잘못 쏜 것도 있지만은 님들 같았으면은 아이 쏘지도 못했어. 님들 같았으면은. 왜 또 왜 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와, 개잘 쏴. 미친. 한! 야매때! 에! 어! 야야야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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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오, 핵이네. 그래, 우리 팀을 한번 믿어본다 이번 판은. 자, 일단 자기장이 굉장히 멀거든요. 예. 일단은 자기장이 굉장히 멀기 때문에 이게 차를, 그쵸, 차를 아까 봤다는 걸 알고 있었나봐요. 네, 그리고 지금 말이 안 통하지만은 아까 전에 총을 먼저 쐈으므로 그게 저기 있다라는 것을 저에게 확인시켜줬기 때문에 이분 굉장히 잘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차를 타고 네, 들어가야 되는 부분인데 연료까지 넣어주고요. 얘가 굉장히 철두철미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나이키유입니다. 자, 일단은 자기장 안으로 지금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위치고, 아마 이제 다음 자기장까지 아무래도 쭉 잘 들어가서 자기장 안에서 존버를 할 것 같거든요. 네, 과연 어떻게 해야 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일단은 앞에 레드 존이 있는데 스트리머는 맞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지만 이미 레드 존은 터지고 있어서 맞을 확률이 거의 뭐 제로에 가깝죠. 네, 이미 지금 진입을 하면은 레드 존이 끊기기 때문에 맞지 않고요. 그렇죠. 맞을 수가 없죠. 이미 지금 다 레드 존 끝물이기 때문에 맞을 리가 없. <laughs> <laughs> 와, 야, 완전 끝물이었는데 맞았네. <laughs> 아, 개꿀. 여기도 구독, 저기도 구독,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